지금 현재 나의 마음과 재정 상태가 가난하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지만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는데 왜 현실에서는 바뀌지 않고 무력감을 계속 학습하게 될까요? 우리는 무의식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요. 그것은 어릴 때부터 반복되어진 마음 감정선이고, 이러한 감정과 불안함이 어릴 때부터 지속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무의식에서는 그러한 가난에 대한 공포와 불안감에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익숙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난과 불안함을 친숙하게 편안하게 무의식에서 느끼게 되는 건데요. 아이러니하게 의식 상태에서는 그러한 가난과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지만 무의식에서는 그러한 가난과 공포에 대한 익숙함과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벗어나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프로이트의 반복강박 이론에서 알 수 있는 이론입니다. 무의식은 어린 시절에 느낀 감정선이 반복되어지게 되면 무의식에서 당연하게 느끼기 때문에 항상성이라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어린 시절에 가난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감이 기본 내재되어 있다면 그것을 계속 나의 스탠스로 유지하려고 하는 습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가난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 공포, 무력감을 어린 시절부터 내가 학습되어졌는지, 얼마나 내가 그런 공포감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한 패턴들이 곧 습관이 되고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난에 대한 불안은요, 부모로부터 학습되어지기도 합니다. 돈을 아껴 써야 된다. 우리는 언제 망할지 몰라. 우리는 부자가 아니야. 라는 그러한 어린 시절에 듣던 이야기들이 어느 순간에 신념이 되고 그런 것들이 습관이 되고 인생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자기계발서를 보면은 부자들이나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 챌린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일찍 일어나고 침구를 정리하고 명상을 하고 차를 마시는 이러한 습관들을 따라하면 부자들처럼 살 수 있다라는 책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들은 근원을 제대로 살펴보지 못한 것입니다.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선은 돈에 대한 풍요로운 마음입니다. 습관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성취감과 자존감에 대한 업그레이드. 자존감에 대한 업그레이드는 올라갈 수 있지만 부에 대한 풍요로움은 배울 수가 없습니다. 무의식은 신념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의 메커니즘은 아주 단순합니다. 어떠한 것을 생각하다 보면 그러한 파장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의식에 대해서 스스로가 분석하고 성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는 내가 어떠한 불안과 결핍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탐색해 봐야 합니다.
무의식은 어, 그것이 나의 행복으로 가든 나의 파국으로 가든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하는 생각들과 그런 근원들을 살펴보고 지금의 나의 불안과 결핍이 무엇인지, 그것이 가난이라면 난 가난에 대한 생각과 파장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현실을 바꾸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큰 메커니즘은, 가장 커다란 근원은 무의식에 있기 때문에 무의식의 핵심이 바뀌어야지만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가난에 대한 두려움은 아이러니하게 가난을 끌고 오게 됩니다. 가난한 상황으로 나를 놓여지게 합니다. 부에 대한 풍요로운 마음을 내야 되는데요. 풍요로운 마음을 어떻게 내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요, 어, 나를 대접해주는 것에 있습니다. 나를 과연 부자로 대접을 해주는 것인지 아니면 가난한 고난으로 나를 대접을 해주는 것인지를 봐야 합니다. 대접해주는 것에는요, 지금 둘러보는 방의 환경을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나를 부자처럼, 내가 나를 부자로 대접을 한다면 나의 방의 환경, 깔끔한 옷차림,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건강관리, 자기관리 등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대접이 되면 마음 안에는 풍요로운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방이 더럽고 지저분하다면 나를 가난함과 불편함, 나를 가난하게 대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생활 환경이나 보여지는 환경, 내가 노출되는 환경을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삼백억 부자라면 내가 어떻게 살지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내가 삼백억이 없는데 왜 삼백억을 살펴봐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삼백억의 부자가 되어도 지금의 삶의 루틴대로 살고 싶다면 나는 지금 현재 삶의 만족도가 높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내가 모든 것을 떠나고 여행만 다니고 싶고 쉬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내가 일적으로, 육체적으로, 심신적으로 많이 지쳐 있구나. 나의 심신 상태를 살펴봐야 되기도 하고요. 이러한 풍요로운 마음은 사실 꿈을 찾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풍요롭고 부유한 마음, 잘 될 것 같은 마음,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마음들은 곧 부에 대한 풍요로움으로 현실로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힘들다 힘들다 이야기하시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은 현실적으로도 그러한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정말로 내가 힘든 일들, 상황들, 인간관계들이 연출이 됩니다. 내가 힘들어지는 일들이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러한 반복으로 패턴으로 생기게 되는데 내가 어떠한 신념과 어떠한 생각, 어떤 파장들을 많이 내고 있는지, 어떠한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는지는 나의 현실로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생각점들, 가지고 있는 감정선들을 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한 중요한 관점과 신념이 내 현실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